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사사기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입니다. 사사기 십일 장 삼십육 절에서 사십 절 말씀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그가 이르되 가라 하고 두 달을 기한하고 그를 보내니 그가 그 여자 친구들과 가서 산 위에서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고 두 달 만에 그의 아버지에게로 돌아온지라. 그는 자기가 서원한 대로 딸에게 행하니 딸이 남자를 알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이스라엘의 관습이 되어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 이십일 절 말씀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한 절 말씀 같이 봉독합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오늘 함께 예배 드리시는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다들 한 주간 승리하셨나요? 우리 사도행전 교회 핵심같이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오직 예수, 오직 교회, 오직, 오직 복. <laughs> 아멘. 헷갈렸습니다. 네, 올해 받으신 약속의 말씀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시편 오십이 편 팔 절 말씀. 난 하나님의 전에는 푸른 감람나무 같으며 하나님 자식을 영원히 의지하리로다. 아멘. 말씀대로 이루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
어, 스위스를 여행하던 어떤 사람이 알프스 산에 있는 아름다운 호숫가 옆에 별장이 있는 것을 보았어요. 그래서 이 여행객, 여행객은 한번 가봤죠. 출입문에 있는 초인종 벨을 띵동 하고 눌렀더니 나이가 많은 관리인이 나왔습니다. 저 별장을 좀 구경할 수 있을까요? 했더니 들어오라고 문을 열어줍니다. 정원과 별장 안 전체가 얼마나 깨끗하게 잘 손질이 되어 있든지 여기에 몇 년 동안 계셨습니까? 하고 물었더니 아, 제가 여기 온 지 이십사 년이 되었네요 합니다. 그러면 별장 주인은 자주 오십니까? 했더니 아, 우리 주인님은 네 번 오셨습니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마지막 네 번째 온 것이 언제입니까? 했더니 십이 년 전이라고 합니다. 여행객은 깜짝 놀라서 물었어요. 아니, 주인이 그렇게 오랫동안 오시지 않는데 이렇게 깔끔하게 잘 정리하고 손질을 해놓는단 말입니까? 했더니 관리인은 웃으면서 대답했어요. 아이, 주인님이 오늘 오실지 내일 오실지 모르는데 날마다 깨끗하게 손질하고 기다리고 있어야지요. 하고 대답을 하는 거였어요. 아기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대림절입니다. 우리는 기다리고 있을까요? 우리나라, 우리나라 사람 남녀노소 모두가 기쁜 마음으로 기다리는 게 있습니다. 그건 바로 택배라고 합니다. 택배 왔다고 딩동하면 얼른 뛰어나가죠. 택배가 올 때까지 언제 오는지, 배송이 어디쯤 왔는지까지 확인을 합니다. 택배 왔다고 하면 아파트 현관문도 척척 열어줍니다. 만사 오케이. 택배 기다리는 것보다 예수님을 더 기다려야 할 텐데 말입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리스도인의 자세도 이래야 되겠죠. 날마다 준비하고 항상 깨어있는 신앙생활을 해야 됩니다. 기다린다는 건 무언가를 소망한다는 거죠. 소망한다는 것을 확신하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그래서 믿음은 소망하는 것이요. 그 소망함은 무엇인가를 기다리는 것인데 그 기다림은 바로 사랑 자체이신 분이 오셔서 나를 변화시키고 이 세상을 변화시키길 기다리는 것이겠죠.
우리의 신앙을 기다림이라는 것으로 한번 분류해 보면은요, 구약 성경은 다 예수님, 이 땅을 구원하실 메시아가 오시길, 오시길 기다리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신약 성경은요, 이미 오신 예수님으로부터 그분이 승천하시고 다시 오시길 기다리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는요, 성령님이 오셔서 나와 매일매일 함께 해주시기를 기다리는 바로 우리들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지금 우리는 예수님, 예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기를 간절히 기다리면서 또한 성령님이 오시기를 기다립니다. 여기 또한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 열 처녀들이 등잔을 들고 신랑을 기다리고 있어요. 유대교 관습의 결혼식은 저녁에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신랑은 자신의 친구들과 함께 신부 집으로 가고요. 거기서 결혼 예식을 치릅니다. 지금 열 처녀가 등을 들고 신랑을 기다리는 걸 보니 이들은 신부 들러리인 것 같습니다. 결혼식도 밤에 치러질 모양이에요. 신랑은 예수님을 상징하죠. 그중 슬기로운 다섯 사람은 기름을 더 준비해서 기다리고 슬기롭지 못한 사람은 기름 없이 등불만 준비를 했습니다. 그렇게 신부 집으로 오는 신랑과 신랑 친구들을 기다리는데 더디 오는 모양이에요. 기다, 기다리며 졸, 졸다가 잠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신랑이 온다 소리에 일어나 보니까 등불의 불이 꺼져가고 있었던 거죠. 미리 준비했던 슬기로운 사람들은 기름을 얼른 부어서 불을 되살렸지만 기름을 더 준비하지 못했던 친구들은 기름이 모자라서 발을 동동 구릅니다. 다섯 친구들에게 우리에게 기름을 좀 나눠주라고 하지만 이러다가 다 모자라서 신랑을 맞이하지 못할 수도 있으니 너희가 얼른 가서 기름을 사오는 게 어떻겠냐고 합니다. 그래서 얼른 기름을 사러 갔지요. 그렇게 돌아와 보니 신랑은 이미 도착해서 잔치집에 들어가고 문은 닫혀 있었습니다. 주여 주여 열어주소서 하고 문을 두드렸지만 문은 굳게 닫힌 채 열리지가 않습니다. 주님은 천국이 이와 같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깨어있으라. 너희는 그날과 그때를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예수님을 기다리는 사람을 두 종류로 나눠본다면 오늘 말씀과 같이 슬기로운 사람과 슬기롭지 못한 사람.
준비를 하는 사람과 준비하지 않는 사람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슬기로운 게 별게 아니죠. 준비하는 사람이 슬기로운 것이고 준비하지 못한 사람이 슬기롭지 못한 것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기다리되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어떻게 해야 슬기롭게 기다리는 것일까요? 여기 또 한 사람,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다리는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입다의 딸입니다. 입다의 딸은 지금 아버지 입다가 전쟁터에 나가서 돌아오기를, 그것도 승리하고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어요. 길르앗 사람 큰 용사라고 하는 입다는 기생이 낳은 아들이었어요. 길르앗의 아들인데 이 길르앗에게는 정부인이 낳은 아들들도 또 있었어요. 입다의 형제들은 자기들에게 돌아올 재산을 입다가 차지할까봐 입다를 내쫓았습니다. 입다는 이렇게 형제들에게 내쫓겨서 생활의 안정을 찾지 못하고 자신과 비슷한 처지에 있는 사람들과 어울려서 살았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건달들의 두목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입다는 그런 상황에서도 나쁜 사람이 되지 않고 좋은 사람이 되었어요. 하나님은 그런 입다를 사사로 세우셨습니다. 암몬 사람들이 삼백 년 전에 이스라엘에게 뺏긴 땅을 되찾겠노라고 전쟁을 일으켰어요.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땅을 뺏기지 않기로 이야기를 하고 우리도 전쟁을 준비하자고 했죠. 아, 그런데 군대를 통솔할 사람이 없는 거예요. 우리에게 군대를 통솔할 사람이 없으니 전쟁을 어떻게 치르겠는가 이렇게 고민을 하고 있는데, 아, 할 수 없다. 우리가 입다를 찾아가자 한 거죠. 입다는 지난날에는 자신을 내쫓아놓고 이제 와서 나보고 도와달라고 하느냐 묻지요. 길르앗 사람들은 말합니다. 아니다. 너희가 우리에게로 와서 도와주면 너는 우리의 머리가 될 것이다 하고 이야기를 합니다. 입다는 지난날 쫓아낸 이 사람들이 어떻게 보였겠어요? 속으로 불이 왔다 갔다 했겠지요. 하지만 모든 것을 내려놓고 용서하며 그들을 쫓아갑니다. 그리고 그 군대를 통솔하죠. 자기의 어린 불우한 시절의 원인이 된 사람을 다 용서하고 갔습니다.
요셉은 자기를 팔아버린 형들이 먹을 것이 없어 찾아오자 그들을 용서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자녀들까지도 다 길러주었어요. 용서의 힘은 얼마나 막강한지 요셉은 이렇게 용서로 운명을 개척하여 애굽의 국무총리로서 그 직분을 잘 감당하였습니다. 애굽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먹여 살리는 역할을 하게 되었지요. 우리 사사기 십일 장 이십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아멘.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 전쟁에 함께 하신다는 뜻이지요. 이 전쟁은 인간의 전쟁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함께 하심으로 이 모든 이야기의 끝이 어떻게 될지 우리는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입다가 갑자기 하나님 앞에 서원을 합니다. 우리 삼십 절, 삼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아멘. 하나님의 전쟁이라면 이미 승리는 확실한 것인데 입다는 왜 서원을 했을까요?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주께서 그렇게 해주신다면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마음 한켠에 불신이 싹 트고 있었던 것 같아요. 서원의 내용은 더합니다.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자기가 승리하면 자기의 승리를 축하하러 나온 자를 제물로 드리겠다고 합니다. 이 전쟁은 하나님의 것이라고 하면서도 자기에게 속한 사람을 제물로 드리겠다고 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주신 사람을 자기 마음대로 처리해버리려고 합니다.
입다는 암몬과의 전쟁에서 승리했습니다. 대승을 거두고 돌아오지요. 가장 기뻐하고 축하할 사람이 가장 앞에 나와서 맞이합니다. 삼십사 절 같이 읽습니다. 시작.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녀라. 아멘. 당연하죠? 당연합니다. 아버지가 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오는데 딸이 나가서 아버지를 맞이하고 아버지에게 안기며 축하하지 않겠어요? 무남동녀 딸이 정말 기쁜 마음으로 살아 돌아온 아버지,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 아버지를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합니다. 자기 외딸을 하나님께 제물로 바쳐야 하는 아버지의 마음을 볼까요? 삼십오 절입니다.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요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아멘. 가슴을 찢는 아픔이 몰려오지요. 왜 내가 하나님 앞에 사람을 제물로 드리겠다고 했을까? 왜 내가 하나님의 약속해 주신 승리에 뭘 더 보태겠다고 처음 맞이하러 나온 사람을 제물로 드리겠다고 했던가? 발등을 찍어도 소용이 없는 말이죠. 성경은 사람의 생명을 제물로 드리는 것을 큰 죄악으로 여깁니다. 그리고 부모가 자녀를 제물로 내어주어선 안 된다고 말해요. 너는 결단코 자녀를 몰렉에게 주어 불로 통과하게 함으로 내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라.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니라. 자식을 제물로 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입다는 왜 이런 소원을 했을까요? 입다가 살고 있는 시대의 풍습이 그랬습니다. 입다가 형제들을 피해 거주한 돕 땅에는 사람을 제물로 바치는 악습이 있었어요. 이방 사람들은 자식을 낳으면 제물로 드리기도 했습니다. 이런 문화에서 자랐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싸움에서 이기고 돌아오면 가장 먼저 나오는 사람을 하나님 앞에 제물로 드리겠다고 한 것이죠. 그런데 기가 막히게도 전쟁에서 싸워 이기고 돌아오자 가장 먼저 뛰어나와 환영한 사람은 무남동녀, 자기의 딸이었습니다.
우리나라 전래 동화를 보면 이런 인신제사 이야기가 많습니다. 산 뒤에 사는 지네가 때마다 동네에 내려와서 사람을 괴롭히자 사람들은 어떻게 하나요? 아예 정기적으로 처녀를 잡아서 산 뒤에 있는 지네에게 갖다 바칩니다. 자식을 끓는 가마솥에 넣었더니 산삼으로 변해서 병든 어머니를 고쳤다는 이야기도 있죠. 심청이도 인당수의 제물로 바쳐졌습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제물로 삼지 말라고 그 옛날에부터 누누이 말씀을 하셨죠. 그것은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브라함이 이삭을 잡으려고 할 때는 양을 준비해서 살리셨습니다. 사울 왕이 전쟁에서 이길 때까지는 아무도 먹을 것을 먹지 말아라. 만약에 먹을 것을 입에 대는 자가 있으면 죽음으로 내가 벌하리라 하였습니다. 근데 그 이야기를 못 들은 아들 요나단 왕자가 자기도 모르게 꿀을 찍어 먹은 거예요. 그 사실을 안 사울 왕은 아들 요나단을 죽이려고 했지만 신하들이 왕이시여, 요나단 왕자를 그렇게 죽여서는 안 됩니다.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 이만큼 공헌한 자가 어디 있습니까? 하고 사울 왕을 말렸지요. 그래서 요나단이 살았습니다. 하지만 아버지의 결정에 따를 수밖에 없는 힘없는 딸, 힘없는 아이들은 그대로 죽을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도 이들을 살려야 한다고 나서지도 않고 힘없는 이들을 대변해 주지도 않습니다. 입다의 딸은 스스로 저항할 수밖에 없었어요. 자기 목숨을 위해 아버지도 주변 사람도 나서주지 않으니 스스로 나서서 이야기를 합니다. 삼십칠 절 읽습니다. 또 그의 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일만 내게 허락하사 나를 두 달만 버려두소서. 내가 내 여자친구들과 산에 가서 나의 처녀로 죽음을 인하여 애곡하겠나이다 하니. 아멘. 당장 하나님 앞에 제물로 바쳐져야 하지만 입다의 딸은 아버지에게 두 달간의 말미를 얻어냅니다. 친구들과 함께 슬피 울었겠지요. 그리고 최선을 다해 살아있는 두 달을 축복했겠지요. 두 달을 울며 웃으며 애곡하며 보내다가 돌아와서는 아버지의 서원을 지키기 위해 죽어갔습니다.
이스라엘의 딸들은 이 일을 잊지 않았습니다. 사십 절 읽습니다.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가서 길르앗 사람 입다의 딸을 위하여 나흘씩 애곡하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딸들이 해마다 이 일을 잊지 않기 위하여 가서 나흘씩 슬퍼합니다. 아버지에 의해 또 힘 있는 자들에 의해 어쩔 수 없이 죽을 수밖에 없는 이들을 기억하며 나흘씩 같이 울어주었겠지요. 입다는 집안에서 천한 출신이라 내쫓겼다가 집안의 머리가 되는 명예를 얻었습니다. 암몬 족속의 침입 앞에서 나라를 구하는 큰 승리도 얻었습니다. 그런데 한마디 말의 실수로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립니다. 인간이란 존재가 이렇게 나약합니다. 승승장구할 줄 알았는데 사소한 실수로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립니다. 하나님 앞에 대단한, 대단한 결단을 한 것 같았지만 자기 발에 올무가 되었습니다. 우리 삶을 돌아보면 우리의 작은 실수들로 인해 우리는 얼마나 큰 것들을 잃어버리고 있을지 모릅니다. 그것도 모르고 잘하는 줄로만 알고 선택한 것들이 소중한 것을 잃어버리게 합니다. 항상 깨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개발되고 성장하는 과정에서 대단한 목표들을 이루었습니다. 그러나 힘 있는 사람들이 입으로 내리는 결정들로 인해 힘없고 약한 수많은 사람들이 죽어갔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겉으로는 높은 지위와 명예를 가진 듯 하지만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거짓말과 위선으로 속을 채운 채 최선을 다해 희망하고 꿈을 꾸던 사람들을 주저앉게 만들었습니다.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 지식이 있다 하는 사람, 돈이 있다 하는 사람, 힘이 있다 하는 사람들은 더욱더 깨어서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을 기다리며 마리아는 외칩니다. 누가복음 일 장 오십일 절에서 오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아멘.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건요, 이 세상을 뒤바꾸는 엄청난 꿈입니다.
예수님을 간절히 기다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내 자식이 왜 그렇게 억울하게 죽을 수밖에 없었는지 외친, 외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 우리 남편이 그렇게 죽어갈 수밖에 없었는지 밝혀달라고 외칩니다. 눈물을 흘리면서 목, 목청껏 소리를 칩니다. 억울한 죽음들이 하나님 앞에 가서 소리치겠지요. 하나님, 나의 죽음으로 슬퍼하고 있는 우리 부모들, 우리 가족들의 한을 저 땅에서 풀어주십시오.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하나님입니다. 사람을 사랑하셔서 정의의 팔을 높이 드시는 분입니다. 억울하고 소외되고 외면받는 이들을 위해 직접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마치 황금알을 낳는 거위라고 생각해서 주세요, 주세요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사람은 두려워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오늘 우리는 무엇을 바라고 무엇을 기다리고 있습니까? 우리들을 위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인생에 무엇을 기다리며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기억하고 살아야 하는지, 무엇을 우선하고 살아야 하는지 알려주시기 위해 오셨습니다. 입다의 딸이 죽음으로 죽음에 저항했던 것과 같이 십자가 죽음으로 이 세상의 모든 죽음에 대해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그 죽음이 끝이 아니라 다시 살아나셔서 부활의 새 힘으로 다시 살아나셔서 십자가 죽음으로 몰아갔던 이들을, 십자가 죽음으로 몰아갔던 이들을 심판하러 다시 오실 것입니다. 회개하지 않는 자에게는 천국이 없습니다. 간도 땅 만주 용정촌 명동교회에 가봤더니 이 말씀이 쓰여 있어요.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일제에 우리 민족이 죽어가는 것을 보며 항일 운동하며 간도 땅까지 쫓겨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렸던 우리 믿음의 선조들은 무엇을 그토록 기다리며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하고 기도했을까요?
주님의 말씀입니다. 이것들을 증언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 예수의 은혜가 모든 자들에게 있을지어다. 아멘. 함께 말씀 묵상하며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저희는 기다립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시기를 기다립니다. 이 땅에 오셔서 눈물 흘리는 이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외로운 이의 손을 잡아주시고 애통하는 이의 마음에 평화를 허락해 주시기를 기다립니다. 저희가 진정 기다리는 자가 되게 해주시고 기다림에 합당한 준비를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